안녕하세요. 닥터혜자입니다. 성형외과의 전문 영역인 상처연고, 흉터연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후시딘, 마데카솔 차이가 뭔지, 그리고 흉터연고 뭐가 있고 언제부터 발라야 하는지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우리 어딘가 다치면 부모님께서 빨간 약이랑 연고 이렇게 들고 오셔서 발라주시잖아요. 약간 이렇게 새겨진 것 같아요. 상처에는 연고를 발라야 된다. 우리 국민 연고 양대 산맥이 있잖아요. 후시딘과 마데카솔. 이 두 개의 차이가 뭔지 아시나요? 먼저 후시딘. 이 후시딘은 후시딘산 나트륨이라는 항생제 단일 성분으로 이루어진 그런 연고예요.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상처에 바르면 세균 감염을 예방을 해줍니다. 비슷한 계열의 연고로는 박트로반, 에스로반, 베아로반, 로반 시리즈로 끝나는 뮤피로신이라는 항생제 단일 성분의 연고가 있는데요. 두 개의 차이점이 있다면 후시딘보다 뭐뭐 로반으로 끝나는 연고가 증식을 억제할 수 있는 그 세균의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그냥 큰 상처가 아니라면 후시딘 정도를 감염 예방용으로 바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모든 상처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바를 수 있고, 특히 모낭염이나 코 안에 코털 잘못 뽑아가지고 뾰루지 같은 거 나잖아요. 그럴 때도 이런 항생제 단일 성분의 연고를 발라주시면 생각보다 금방 낫거든요. 그래서 종기, 모낭염, 세균 감염에 다양한 적응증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연고예요. 그리고 마데카솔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냥 마데카솔, 복합 마데카솔, 마데카솔 케어 이렇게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마데카솔은 병풀 추출물인 센텔라 <laughs> 아시아티카가 주성분이고, 요즘에 이거 재생 화장품의 원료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거든요. 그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마데카솔이고, 여기에 네오마이신이라는 항생제 성분이 추가되면 마데카솔 케어, 그리고 여기에 약간 스테로이드 성분인 히드로코티손이 약간 첨가가 된 것이 복합 마데카솔입니다. 마데카솔, 마데카솔 케어, 복합 마데카솔로 갈수록 성분이 추가가 되고 좀 더 이제 다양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또 복합 마데카솔의 경우에는 어쨌든 소량이지만 스테로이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이나 임산부들한테 1차로 추천되는 그런 도포제는 아니고요. 일반인분들도 너무 장기적으로 한 부위에 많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정리해보면 상처 초기 감염이 우려되거나 모낭염이나 뾰루지가 났을 때는 후시딘과 같은 단일 항생제 성분 계열의 연고를 바르시는 게 좋고, 상처가 좀 가렵거나 상처 치유의 중기쯤에 내가 이 흉터를 조금 최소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복합 마데카솔 혹은 마데카솔 연고를 바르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마데카솔이 이제 새살이 솔솔 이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마데카솔을 가끔 흉터 연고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요거는 상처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실밥이 있다면 실밥을 뽑기 전에 그때 바르는 연고지, 얘는 흉터 연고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의 연고거든요. 후시딘, 마데카솔은 상처가 있을 때 바르는 연고다, 상처 치유에 도움을 주는 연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흉터 연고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수술을 하던지 아니면 외부에서 외상 때문에 생기던지 조직이 어쨌든 결손이 생기고 파괴가 되면 그 부위를 메꾸기 위해서 콜라겐이 굉장히 열심히 합성이 돼요.
그 부위를 단단하게 만들고 복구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과정인데요. 상처 치유의 단계에서 지혈, 그리고 염증 단계, 증식, 요때가 콜라겐이 생기고 그 이후에 성숙, 요 성숙 단계가 흉터가 좋아지는 과정이거든요. 요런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이때 증식에서 성숙 단계에서 섬유 모세포의 활성이 증가해서 콜라겐이 과다하게 생성되는 경우에 이게 대부분 흉터로 남게 되는데요. 이때 흉터 연고의 도움을 1차적으로 우리가 받는 거고요. 흉터 연고의 목적은 건조한 상처에 수분을 공급해서 건조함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콜라겐을 막 텐션 받아서 만들고 있는 그런 각질세포나 섬유화세포들의 안정을 좀 도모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신생혈관이 생기는 것도 조금 안정을 시켜주면서 붉은색을 개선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이 흉터 연고에도 크게 양대산맥이 있어요. 첫 번째는 실리콘 계열의 연고, 두 번째는 헤파린 계열의 연고라고 말씀드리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아요. 헤파린계 성분의 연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아마 제일 유명한 게 요 콘트라투벡스라고 얘기하는 이 상품명이 아마 제일 유명하지 않을까 해서 얘를 데리고 왔는데요. 성분을 보면
헤파린 나트륨, 세파연조엑스, 알란토인.
이렇게 써 있어요. 특히 헤파린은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그런 성분인데, 헤파린을 저함량으로 이제 흉터에 바를 경우에는 콜라겐 생성 강도를 낮추고 쉽게 말하면 좀 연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소염작용으로 세포 증식을 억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흉터나 화상 흉터, 여드름 붉은 흉터, 착색 흉터에 효과적이에요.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콘트라투벡스, 노스카나겔, 스카덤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노스카나겔은 요 이제 기본적인 헤파린 그리고 알란토인은 보통 양파 추출물이라고 알고 계시는 그런 성분인데요. 거기에다가 덱스판테놀이라는 성분을 추가로 이제 넣은 그런 연고예요. 이 덱스판테놀은 뭐냐면 우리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 흡수가 되고 나면 비타민 B5로 바뀌는 그런 성분인데요. 아마 애기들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연고가 하나 있어요. 비판텐. 요 비판텐이 덱스판테놀이 메인인 연고고 꽤 많은 범위의 벌레 물린 데나 습진, 모유 수유하다가 유두가 균열되거나 하는 그런 상처에 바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덱스판테놀 자체도 약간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기 때문에 요 성분을 추가해서 많이들 여드름 흉터에 쓰시는 게 노스카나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한 계열인 실리콘 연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실리콘 성분은 사실 겔 시트 성분이 하나가 있고 연고가 하나가 있는데 먼저 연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흉터 부위에 실리콘 막을 얇게 형성을 해서 상처를 덮어주고 수분을 보충해주고 물리적으로 좀 눌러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상처 부위가 마르지 않게 하면서 솟아오른 흉터를 조금 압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편합니다. 보통 수술 흉터나 아니면 보통 비후성 반응이라고 얘기하는 튀어나오거나 솟아오른 흉터, 그리고 약한 켈로이드 흉터에 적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대표적인 상품 더마틱스 울트라라고 하는 그런 상품인데요. 실리콘이 한 겹을 깔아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점착성 투명 창상 피복제라고 써있어요. 이렇게 한 겹 깔아줘서 상처를 눌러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사실 이런 거는 패인 상처나 착색 흉터는 뭐 그렇게 효과가 있진 않아요. 연고가 아닌 실리콘 시트가 있는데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좀 있어요. 그 어떤 연고보다 여러 가지 논문에서 검증된 바에 의하면 이런 실리콘 시트제를 사용하는 게 사실 가장 1번 초이스가 된다라는 여러 연구 결과들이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제가 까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시카케어라는 상품인데요. 아마 갑상선 수술이나 제왕절개 하신 분들은 좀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요 시카케어가 있고 조금 더 점착력이 좋고 자외선 차단이 같이 되는 메피폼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시카케어랑 메피폼 두 개가 이 실리콘 겔 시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많이 사용되는 게 아닐까 하는데 오늘 시카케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말랑말랑한 실리콘 시트예요. 그래서 접착력이 있거든요. 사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연고에 비해서 수술 후 흉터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이 접착성 시트를 쓰는 게 훨씬 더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이게 연고에 비해서는 그렇게 활성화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좀 번거로워요. 왜냐면 이게 붙이고 나면 좀 티가 나기도 하고 연고는 바르면 모르잖아요. 근데 붙였을 때 좀 티가 나기도 하고 이렇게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다 보면 여기에 먼지나 각질이 묻어서 접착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laughs> 물에 이렇게 빨아요. 그렇게 여러 번 쓸 수 있는 건데 빨아줘야 되고 말려야 되고 하는 그런 약간 번거로운 과정이 있기 때문에 조금 보편성이 떨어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나 해봤고, 두 번째는 이것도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비싸요. 12cm, 3cm거든요. 몇 주 정도 쓸 수 있는데 요게 25,000원이에요. 그래서 사실 연고에 비해서 이런 가성비는 좀 떨어지는 게 사실이지만 정말 뭐 제왕절개나 수술 흉터, 갑상선 흉터 이런 정말 신경 쓰이는 흉터가 있으실 때는 연고보다는 저는 요 제품 그리고 혹은 메피폼을 구하실 수 있다면 집중적으로 관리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중독성이 있어요. 되게 쫀디기 같아요. 흉터 연고를 얼만큼 써야 되냐? 저는 보통 6개월은 쓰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생산하는 제약회사에서 적어도 3개월 이상은 쓰셔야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제가 수술 후에 흉터 연고 사용을 항상 추천드리진 않아요. 추천드릴 수 있는 부위는 뭐 눈썹 거상, 이마 축소, 안면 거상, 아니면 이중턱 근육 묶기 같은 이런 부위는 흉터 연고를 바르시는 것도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쌍꺼풀, 하안검, 각종 트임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리지 않거든요. 그 이유는 일단 눈 주변의 피부가 정말 얇아요. 우리 몸에서 가장 얇은 곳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후성 반응이 생기는 경우가 적고요. 두 번째는 얘네들은 안연고처럼 눈에 들어가도 괜찮은 연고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극 증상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제가 추천을 굳이 드리지 않는 편입니다. 그리고 주로 튀어나오는 흉터를 방지하기 위해서 실리콘 제제를 저는 1차 선택제로 추천드리고 있어요. 흉터 연고는 언제부터 바르셔야 하냐면 적어도 일주일에서 2주 사이, 딱지가 없고 그 다음에 실밥을 다 뽑고 창상이라고 하는 열린 상처가 어느 정도 나은 상태에서 바르기 시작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열린 상처가 있거나 실밥을 뽑기 전에는 바르시면 안 되는 게 흉터연고입니다. 흉터가 생기고 나서부터 2, 3개월 정도는 골든타임으로 열심히 관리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6개월에서 1년까지는 이런 관리와 함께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써주시면 아마 신경 쓰이는 부분을 조금 더 이제 걱정을 더실 수가 있을 거예요. 흉터 치료까지는 생각도 못하고 바쁘게 사는 게 사실 우리 보통 삶이잖아요. 저도 저번 여름에 모기 물린 상처가 아직도 시커멓게 <laughs> 남아있거든요. 너무 긁어가지고. 이런 상처나 흉터는 또 이제 흉터 연고가 치료해주지만 살면서 받은 이제 마음의 상처 같은 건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치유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마 2023년 초 신년에 이 영상이 나갈 것 같은데 새롭게 맞이한 2023년 계묘년에도 우리 인생의 가장 좋은 연고인 가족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한 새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